아, 예, 여러분. 아, 어제 그 제가 뉴스를 보다가 또 열받아서 나왔습니다. 아, 최근에 그 이천십칠 년 포항 지진, 이게 그, 아, 지열 발전이 촉발했다, 이런 그 정부의 조사 결과가 나왔죠. 근데 이 한국당이 이게 또 문재인 정부 책임이라는 겁니다.
정부조사 연구단 발표로 포항 시민들에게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유발하고 촉진시키고 방치한 것이 문재인 정권이었음이 분명해졌다. 인재를 재해로 촉발시켜 재앙을 일으킨 원인은 문정권의 안이함 때문이다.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독주에 목매느라 에너지 정책에 대한 기본 계획 수립도 방치했으며 에너지 시설 안전대책 마련에 소홀한 태도를 보였다. 근본 원인은 이 정부의 안이함이었고 그 근원은 에너지 정책의 방향을 잘못 잡은 대통령의 왜곡된 의지였다.
아, 이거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이런 적반하장, 예? 이런 아무 말 대잔치에 너무 어이가 없는데 한번 이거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열의 보급 활성화와 아, 기술 개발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바로 이듬해인 이천십 년, 아, 이명박 정부는, 아, 포항의 그 지열 발전 사업을 착수를 했습니다. 아, 업체가 그 넥스지오라는 그 회사인데, 이 회사는 그 MB 친구로 유명했던, 아, 천신일 회장, 아, 엠비하고 그 대학교 동창이죠. 최측근이고, 이 사람이 그 중국 광산을 개발할 당시에 그 지역의 탐사를 맡았던 회사입니다. 요거, 어, 엄청 그 냄새가 나죠. 아, 그래서 이 회사 대표는 대통령이 주재한 행사에서, 어, 벤처 탐사 기업이 성공하려면 초기에 안정적으로 금융 조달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근데 그 정작 산업은행에서는, 아, 이 사업이, 아, 위험성이 크다, 이렇게 해서 투자를 거부했어요. 예. 그런데 결국, 아, 사업비 사백칠십삼억 원이 투입이 됩니다. 예. 이게 우리 그 사자방 아시잖아요, 그죠? 아, 사대강, 자원외교 뭐 이런 거랑 다 비슷한 겁니다. 예. 우리 그 세금 수십조를 날려버렸는데, 아, 정말 이거 수법이 비슷한 겁니다. 그리고 이 사업 중간에 들어가서 박근혜 정부는 이게 그 큰 규모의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경고를 받고도 그냥 무시합니다. 예? 뭐 몰라서 그런 건지 뭐 하여튼 그냥 무시해버려요, 이거를. 예.
정부 조사단은 사상 최대의 피해를 남긴 진도 오 점 사의 포항 지진이 이 지역에서 진행 중이었던 지열발전 사업으로 인한 촉발 지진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로써 이번 지진 피해는 전적으로 정부 책임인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오늘 발표가 있기 전에도 이미 학계에서는 지질, 지열발전의 지진 유발 가능성이 정설로 통해왔습니다. 그리고 지열발전의 지진 유발 가능성은 해외 사례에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지열발전소가 위치한 스위스 바젤에 진도 삼 점 사의 지진이 발생하자 스위스 정부는 원인 파악에 나섰습니다. 결국 지열발전으로 인한 유발 지진임이 밝혀졌고 지열발전소를 영구히 폐쇄했습니다. 피해에 따른 배상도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정부가 지열발전 사업을 시작하기 불과 일 년 전인 이천구 년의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정부는 지열발전 사업을 강행한 것입니다. 결국 포항은 시한폭탄이나 다름없는 지열발전소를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사업 시행 단계에서 안전에 대한 충분한 사전조사가 이루어졌는지 따져봐야 합니다.
상황이 이런데 정말 그 적반하장도 이게 유분수지. 예? 일을 이렇게 벌려놓은 사람들이 누군데 그 일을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솔직하게 국민들에게 발표한 정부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게. 예? 도대체 이 사람들, 이 정신없는 사람들은 누가 누구를 공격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예요. 탈원전이요? 이 탈원전이 나쁜 방향도 아니지만, 예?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대로 이게 나쁜 거라고 가정하고, 그러면 문재인 정부가 탈원전 하려고 이 지역 발전을 시작했어요? 시작했으면은 그나마 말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이거 누가 시작했습니까? 예? 누가 그렇게 무리하게 의도적으로 시작하고 중간에 그 문제가 있다는 보고도 완전히 무시하고 은폐하면서 진행을 한 겁니까 이게? 예? 한나라당 새누리당 때 아니에요. 그럼 지금 자유한국당 사람들 탈원전 한다고 미세먼지 악화시킨다고 자기네들이 자기네들을 비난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이게 바로 누워서 침 뱉기 아니면 뭡니까? 코미디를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잘 뭐 모를 것 같아서 그냥 다 문재인 정부 잘못이다. 그럼 사람들이 그렇게 넘어갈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뭐 개 돼지입니까? 뭐 바로 지금 뭐 오 년 전, 십 년 전 얘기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야, 정말 그 포항 시민 여러분, 예? 그리고 경북 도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 이게 아, 지진 규모가 오 점 사가 아니고 더 컸더라면 이게 어떻게 됐겠어요? 예? 그 지역에, 여러분들 지역에 그 다 원전이 있고 주요 산업시설이 그 동네 다 있는데 삼백만이 죽습니다. 이거 끔찍한 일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집이 무너지고 아파트에 금이 가고 학교의 벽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데, 어? 근데 이런 사업의 위험성을 알면서 오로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무리하게 의도적으로 이런 사업을 시작하고 큰 규모의 지진이 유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업을 계속 추진한 사람들이 바로 한나라당, 새누리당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이래도 계속 표를 줄 겁니까? 예? 내년 총선에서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포항시민들 힘내십시오.